안녕하세요, 문츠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바베큐 치킨입니다. 요 뒤에 보이시는 거는 브릭 피트이고요. 제가 삼촌이랑 함께 한 일주일 걸려서 직접 만든 거예요. 내화 벽돌을 쓰면 좋은데 내화 벽돌은 비싸기 때문에 붉은 벽돌 구멍 뽕뽕뽕 나 있는 거, 거기에 돌이랑 시멘트 넣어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시멘트로 겉에도 마지막에 발라서 마감 작업한 거예요. 한 170에 90 정도로 엄청 큰 핏인데 여기서 한번 치킨을 굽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브라질산 장각입니다. 다리만 있는 거. BBQ나 그런 데서 자메이칸 통다리 시키면 오는 게 요런 거예요. 자, 요런 거. 요거는 염지를 안 해도 되지만 저는 하루 정도 염지해서 녹이겠습니다. 자, 이게 5kg 닭인데 1% 50g만 소금을 넣어 주겠습니다. 하룻밤 염지해 둘 거예요. 자, 브릭 피트은 이렇게 직선형으로 생겼고요. 앞에 이게 파이어박스, 여기서 불을 피워 가지고 연기가 안으로 들어가서 피트 안에 있는 고기들이 구워지고 저기 끝에 연통에서 연기가 계속 나오는 그런 방식입니다. 가로가 한 170, 세로가 90 정도 될 것 같아요. 예전에 만들어 가지고 재원이 기억이 잘 안 나고요. 이 firebox를 보시면은 조금 더 길게 뺐으면 좋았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하다 보니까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구멍이 있죠. 요 안으로 연기가 들어가고 요 앞에 살짝 막혀 있는 이유가 재나 뭐가 이렇게 바람에 넘어가지 말라고 어느 정도 이렇게 올려서 만들었고요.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위에는 철판으로 덮어야 돼요. 열을 보존하려고 여기까지 벽돌을 할 수가 없으니까 철판, 두꺼운 철판을 대야 되고요. 여는 거는 힘이 좋으면 됩니다. 자, 보이시죠? 이거는 옛날에 워터팬의 의미는 아니고 여기 불이 너무 강하면은 불길이 많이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불길을 받지 말고 어느 정도 수증기를 공급해 주려고 여기 밑에 뒀었고요. 한 칸이 아니에요. 밑에 보면은 이렇게 들어서 두 칸이 있습니다. 두 칸. 엄청나게 크죠. 지금 여기 안에도 한번 태운다고 해도 녹이 잘 떨어질지 모르겠어요. 위에 얇은 그릴 같은 거를 더 떼가지고 구워야 될 것 같네요, 지금 상태가. 그럼 일단 불을 한번 바로 피워 볼게요. 이 브릭 피트이 워낙 크기 때문에 얘가 제가 원하는 온도가 달성되려면은 40분에서 1시간은 걸리거든요. 정말 고생을 많이 하는 작업입니다. 캠핑에서 붙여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장작 몇 개월 숙성했다는 장작을 사와서 막상 태워봐도 잘 안 타요. 볼 때는 마른 것처럼 보여도 안에 물기가 다 있고 태워보면은 칙 하면서 물이 빠진 소리가 납니다. 그래서 저는 요렇게 불이 붙어서 태우는 동안 여기에 장작을 올려서 장작을 완벽하게 바짝하게 말려주면은 다시 넣었을 때 불이 잘 안 꺼지고 활활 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온도가 125도죠. 이게 핏이 엄청 크다고 해도 엄청 많은 양의 나무를 필요로 하는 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 달궈지면은 요렇게 하면서 이제부터 두세 개씩만 더 넣어도 어느 정도 잘 유지됩니다. 포인트는 이게 불이 많이 꺼지기 전에 다시 추가해 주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 불이 사그라드는 단계에서 나무를 넣게 되면은 열이 한번 많이 떨어졌다가 올라오게 되거든요. 이렇게 나무로 할 때는 정말 사람이 어디 가지도 못하고 계속 신경 써줘야 되는 그런 힘듦이 있어요. 자, 원래 브릭핏 안에 제가 쓰던 무쇠 그릴은 녹을 100% 지울 수 없을 것 같아 가지고 철물점에서 이 석쇠를 사서 씻었어요. 요거는 어제 하루 반나절 염지해둔 닭이고요. 사과 주스를 뿌려주고, 모든 바베큐는 rub을 뿌릴 때 뒤편부터 시작하는 게 좋아요. 원래 위로 오는 게 이쁘게 되어 있으면 좋으니까. 자, 이렇게 바베큐 rub을 뿌려주는데, 이 바베큐 rub은 소금 2, 파프리카 1, 후추 1, 설탕 1, 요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닭에는 설탕이 좀 가미되면 맛있어요. 굳이 파프리카 안 넣고 소금 후추로만 해도 맛있습니다. 파프리카는 파프리카 향을 막 낸다기보다는 색을 이쁘게 하기 위해서 쓰는 거예요. 바베큐에서. 어떤 파프리카 가루를 쓰냐고 매번 댓글에 물어보는데 저는 그냥 파프리카 100% 파우더 씁니다. 여기다가 나중에 소스도 더 바를 거라서 rub을 과하게 뿌리진 않을 거예요. 오케이, 다 발랐고요. 어차피 나중에 소스에 다 발라줄 거기 때문에 이렇게 군데군데 너무 비었다고 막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자, 이제 한번 넣어 볼게요. 자, 이 핏은 지금 한 2시간 정도 정말 세게 태웠고요. 치킨을 올려 보겠습니다. 어우, 뜨거워. 영상으로는 표현이 안 되겠지만 정말 뜨겁습니다. 이거 온도가 떨어지니까 빨리 닫아줘야 돼요. 사과 주스 뿌려주고 125도에서 130도 사이로 굽겠습니다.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걸릴 거예요. 자, 30분이 지났고요. 나무를 보충해 주겠습니다. 제가 세팅하는 방법으로 이 화덕은 20, 30분에 한 번씩 나무를 보충해 주거든요. 힘든 점이 계속 관리를 해줘야 돼요. 어떨 때는 15분마다 꺼지기도 하니까 체크를 좀 잘 해줘야 돼요. 지금도 이 정도면은 좀 많이 꺼진 거거든요. 온도는 120도였는데 이 정도면 약한 거라 가지고 이번에는 30분째가 아니고 20분째 확인을 했었어야 됐어요. 조금 약해져 있었으니까 나무 한 5개 넣을게요. 빠르면 15분에서 길면은 30분까지 가겠죠. 여기에 나무 썼으면은 새로운 나무를 이렇게 말리는 거예요. 이 작업을 계속 해주면 됩니다. Brisket 같은 경우는 이런 작업을 12시간 계속 붙어서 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그냥 이 앞에서 온몸 다 젖어가면서 이거 보는 겁니다. 자, 치킨에 발라줄 소스를 만들게요. 그냥 문츠 바베큐 소스고요. 아무 바베큐 소스 쓰셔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전 치킨이 약간 매콤한 게 더 맛있더라고요, 요런 바베큐에는. 그래서 스리라차 소스를 좀 부어주겠습니다. 오케이. 이제 치킨 내부 온도가 70도가 넘었거든요. 한 75도 정도 올라가면 되기 때문에 이제 소스를 발라서 한 30분만 더 구워줄게요. 지금 딱 1시간 지났어요. 요거를 그냥 들어가지고 이렇게 푹 담급니다. 털어내고 올려주고. 자, 소스는 다 발렸고요. 지금부터 한 30분만 더 해주겠습니다. 소스가 이제 딱 스모크를 입어서 마르면은 정말 맛있게 보일 거예요. 홀리 몰리, 죽인다 죽여. 와, 하나 먹어보겠습니다. 와. 와, 너무 맛있습니다. 끝내주면 이 껍데기가 너무 맛있어요. 껍데기가. 이 살이 살짝 붉어 보이는 거는 좀 스모크를 먹어서 그런 것도 있어요. 다리 하나 다 먹었습니다. 그냥 요거만 먹으면 좀 아쉬우니까 볶음밥 하나만 볶아가지고 하나 같이 먹어볼게요. 다리를 하나 더. 아, 죽입니다.
와, 진짜 기가 막혀버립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굳이 장각이 아니어도 뭐 날개, 홀치킨, 하프치킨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내부 온도는 뭐 한 75도에서 83도 취향에 따라서 익히시면 돼요. 닭도 완전 퍽퍽하게 익히는 것보다 조금 덜 익은 듯하게 흐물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좀 많이 익혀서 좀 그 퍽퍽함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75도 이상 해서 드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똑같은 방법으로 오븐에 하셔도 되니까 굳이 뭐 바베큐 이런 거 환경이 안 되시는 분들은 오븐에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